안녕하십니까. 오늘은 6월 4일 아침 6시 반입니다. 오늘은 저희 감자밭에 나와 있습니다. 지난번에 잠깐 올려드린 영상처럼 감자의 북주기 또는 이제 감자를 어떻게 심어야 되는지 주간 간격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요즘은 이제 수확을 한 달 앞둔 상태에서 보시는 것처럼 두백꽃이 잘 피었습니다. 이때 저희는 많이 심기 때문에 이제 꽃 따주기는 하기 어렵고, 다만 이제 물주기 분야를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물은 언제쯤 주는 것이 그러면 좋으냐라는 질문들이 있으셔서 잠깐 함께 나누고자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또 구독, 좋아요 함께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밭에 나가셔서 지금 이렇게 꽃이 필 때는 가장 많은 수분이 필요할 때입니다. 꽃과 줄기, 그 다음에 잎에 많은 물들이 필요한데, 또 열매 덩이 줄기를 만들려 하면 그때 역시 많은 물들이 필요합니다. 이때 수분 공급이 안 되면 이 덩이 줄기 자체가 성장을 못하고 이제 계란만 한 거나 계란보다 작거나 요 정도의 감자를만 형성하게 됩니다. 그러면 언제 어떻게 보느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감자밭에 나가셔서 감자 밑에를 한번 이렇게 찢습니다. 찢어서 이 흙 자체를 한번 보셔야 됩니다. 흙에 이렇게 마른 기운들이 많으면, 마른 기운이 이렇게 많으면 푸실푸실하거나 이 정도 이렇게 마르면 물주기를 하셔야 돼요. 물을 얼마나 줘야 되느냐라는 부분은 정답은 없지만, 물이 많으면 나름대로는 나중에 이제 캘 때 또 문제가 있고 또 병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게 적당한 정도가 지금 여기 땅에 한번 보시면 바닥 자체가 이렇게 축축하면 축축하게 되어 있다, 또 좀 질다 할 정도가 되면 이 물이 이 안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여기가 건조하고 여기가 습기가 많기 때문에 빨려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지금 비닐 멀칭을 했기 때문에 위에서 일일이 관주를 하거나 호스를 깔아서 점적으로 하기 전에는 사실은 이 안에 물이 충분히 들어가기라는 쉽지 않습니다. 또 비가 온다 해도 지금 빗물이 여기를 타고 이렇게 내려가서 지금 이렇게 이 밑으로 물이 들어가야 되는데 쉽지가 않죠. 그래서 많은 농사를 지시는 분들은 이제 고랑에다가 물대기를 합니다.
양쪽을 막아서 여기다가 물을 대서 물이 충분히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는 경우도 있는데, 많지 않고 이제 한 박스 정도 심으셔서 한 20박스나 25박스 정도의 수확을 기대하시는 분 정도라면 물을 호스로 하나씩 일일이 요 가운데다가 물을 좀 주시던지, 이렇게 호스를 물을 주시던지, 아니면 기본적으로 저희는 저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잘 보이실까 모르겠는데 스프링클러가 이제 이렇게 돌아갑니다. 스프링클러가 이렇게 돌아가서 한 밭에 보통 저렇게 두 대씩 이렇게 돌려서 이제 물주기를 합니다. 물주기를 할 때 필요한 시간 정도는 제 경험상으로는 한번 스프링클러에 저 정도 양으로 돌아간다면 4시간 정도는 돌리고 다음번으로 이동하고, 그러니까 이동할 때 구간과 구간이 지금 중첩이 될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주다 보면 좀 빠지는 경우도 있는데 그렇지 않게 중첩돼서 주시면 충분하고요. 물주기까지는, 물 대기까지는 못 하신다 할지라도 저 정도 스프링클러 정도를 돌려가면서 물을 충분히 주시면 나름대로 잎을 타고 그 안에 들어가기도 하고, 또 이 밭 고랑 사이에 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얘가 감자가 밑에 뿌리에서 수분을 빨아당기기 때문에 밑에 있는 덩이줄기 열매가 잘 열 수 있습니다. 이제 수확이 한 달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물주기가 수확량을 결정하는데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물주기 분야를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데요. 다음번 한번 제가 시간이 되면 제 2차 영양제 살포하는 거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근 비대제를 포함해서 영양제를 살포하면 저희가 이제 한 번은 살포를 했거든요. 근데 이제 두 번째 살포를 할 겁니다. 이때 어떤 미량원소를 넣는지 이런 부분들도 한번 제가 직접 시연을 한번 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자 농사 많이 지면 저는 평당 10,000원꼴 정도 안 씁니다. 그래서 보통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감자는 저희가 1200에서 1500평 정도 생산을 하는데 다 작년 말에 주문 재배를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다 일일이 밭을 깨끗하게 다 정리됐지만 제초제 주지 않고 기본적으로 저희는 친환경 재배만 합니다. 거름도 많이 하고요. 또 두 번째로는 농약을 주지 않고 다 일일이 밭고랑에 풀이 나 있으면 다 일일이 풀을 다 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일부 풀도 있지만 다 일일이 손으로 매서 친환경 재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농사도 잘 되지만 두 번째로는 연자 피해, 특히 농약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이 밭에서 일어나는 농약 피해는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잘 보시고요. 다음에 물주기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해 주시면 제가 답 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화 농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